바울이 세 번째 전도 여행 마치고 이제 돌아갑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갑니다. 그의 마음속의 목적지는 예루살렘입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에 그는 몇 번이나 반복적으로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 성령의 음성을 듣습니다. 특별히 그 성령의 음성은 예루살렘으로 가면 네가 사로잡힐 거다, 결박당할 거다, 환난을 받게 될 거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바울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바로 이러한 일이 있을 거라는 예고 앞에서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라고 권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성령의 감동은 주변 사람들로부터 바울에게 주어지기 전에 바울 자신에게 먼저 이 응답이 있었습니다. 20장의 말씀 잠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22절, 20장 22절에서 24절을 제가 읽습니다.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 구절의 근거에 보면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가서 당할 이 일, 그것이 결박과 환난이다, 고통이다 라는 것에 대해서 한두 번 응답받은 게 아닙니다. 다시 말해 20장 23절의 근거에 보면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였다 라는 말은 이 응답과 이 예고가 한 번 있었던 것이 아니라 수차례 여러 경로를 통해서 바울에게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쩌면 21장의 내용이 각 성에서 있었던 그 여러 응답을 다시 풀어 설명한 것인지, 아니면 각 성에서 있었던 여러 응답을 제외하고도 두 번이나 더 있었던 것인지 저는 잘 알지 못하겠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이전에 그런 많은 응답들 속에서도 바울은 결심했습니다. 나는 내 목숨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죽기까지 이 복음을 전하겠다. 그 결심을 한 사람에게 또다시 사람들이 권하는 겁니다. 성령이 내게 응답을 하셨는데 너에게 이런 일이 있을 거다. 그러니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않으면 좋겠다.
여러분, 이들이 복음의 길을 가로막는 사탄의 일꾼들이 아닙니다. 복음의 일을 함께하는 동역자들입니다. 바울을 정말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바울을 염려했기 때문에 하는 말입니다. 그를 괴롭히기 위해 하는 말이 아니고 그를 넘어뜨리기 위해 하는 말이 아니고 사랑하기 때문에, 정말 아끼기 때문에, 또 기도 가운데 응답을 받았기 때문에 하는 말입니다. 여기서 저는 두 가지를 우리가 꼭 기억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응답은 분명한데 해석상의 오류를 우리가 잘 범할 수 있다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내가 기도하는 가운데 이런 일이 있을 것이다 라고 성령이 응답해 주신 것은 틀린 게 아닙니다. 바울은 정말로 예루살렘에서 사로잡힙니다. 결박당합니다. 핍박당합니다. 그건 말 그대로 사실입니다. 그리고 성령은 그 일에 대하여 이미 예언했습니다. Foretell, 미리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 일을 일컬어 해석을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 일이 있을 테니 올라가지 말아라. 왜 이런 해석을 합니까? 고통과 핍박은 피해야 할 것이다 라는 무의식 속에 전제가 우리한테 있는 겁니다. 네가 이번에 대학 입시에 시험 뭔가를 지원하면 떨어질 거다라는 예언이 지원도 하지 말아라 라는 결심하고는 전혀 다른 차원의 것이지요. 우리는 지원을 하면 무조건 붙어야 된다. 네가 이번에 어떤 일을 시도하면 반드시 성공을 해야 된다라는 무의식 속의 전제를 우리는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어떨 때는요, 실패하는 줄 알면서도 도전할 수밖에 없는 결심을 할 때가 있습니다. 어떤 이유이든지 간에 말이에요. 성령께서 네가 이번에 이 일을 해도 안 될 거다. 그러나 해라 라고 해석되어질 수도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안 되는 일, 어려운 일이라면 무조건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처럼 해석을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해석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우리의 무의식적인 전제가 깔려있는 해석이죠. 우리는 기도합니다. 응답을 받기를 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실패하기를 싫어하거든요. 우리는 다 실패하기를 싫어해요. 내가 하는 일들마다 다 성공하기를 원해요. 그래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하면 될까요? 라고 묻는 것은 어떻게 하면 실패하지 않을까요? 어떻게 하면 성공할까요? 어떻게 하면 단 한 번의 지원에 모든 내가 원하는 바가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우리는 이것만 관심을 갖는다는 거죠. 여러분, 그것은요, 죄성으로 오염된 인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거 아셔야 됩니다. 내가 이번에 교회를 위해 기도했더니 목사님께서 뭔가 하려고 하시는 일, 장로님들이 하려고 하시는 일, 주일학교가 시도하는 일, 뭐 전도하는 일, 아니면 선교하는 일, 어떤 일을 하는데 이 일이 안 될 거다라는 응답을 받는다고 해서 그 일을 꼭 안 해야 되냐? 여러분, 이건 전혀 다른 차원의 문제일 수 있다. 우리는 이 생각도 가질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내가 전도를 하는데 저 사람이 믿지 않을 거다라고 성령께서 미리 말씀하신다고 해서 전도를 안 해야 할까요? 하나님은 우리가 전도를 할 때 내가 원하는 결과만 항상 얻어지는 게 아니다. 너는 그렇게 간절하게 그 사람에게 다가가지만 그 사람이 이번에는 응답하지 않을 거다. 그 이번에는 이라는 말을 이번에 응답하지 않을 거다라고 말씀하셨다고 해서 응답하지 않을 테니 전하지 말아야 되겠구나. 여러분, 이렇게 마음을 가지기 시작하면 우리는 성령의 인도하심과 응답을 오해하는 것이 된다는 겁니다. 무조건 전하라는 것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입니다. 다만 전하는 우리가 마음속에 실패하더라도 좌절하지 말 것을 미리 말씀해 주시기 위해 그렇게 말씀하는 거지, 여러분, 이것이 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뜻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 해석상의 오류. 많은 사람들이 꿈을 꿉니다. 오늘날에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기도하면 응답을 꿈으로 받는 분이 있고 환상으로 받는 분이 있고 마음에 떠오르는 어떤 단어 또는 마음에 그려지는 어떤 그림 또는 마음에 어떤 확신, 자기도 모르게 생겨나는 막 확신으로 응답을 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응답을 받아놓고 그 길을 가는데 가는 길에 실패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여러분, 그런 경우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이 응답은 가짜냐? 아니죠. 실패함에도 불구하고 주저앉지 말고 그 길을 계속 가도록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이 격려를 주신 거죠. 여러분, 결과가 이럴 거냐 저럴 거냐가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요. 어떤 길을 걷느냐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돌파를 꿈꾸는 우리, 어쩌면 나는 저 문제가 해결되어질 것을 두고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는 마음의 평안을 주세요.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해석을 하죠. 아, 이 문제가 100% 해결되려나 보다. 그래서 응답받았다 라고 말들을 합니다. 그런데 정작 했는데 실패했어요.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이 주신 마음의 평안과 확신이 그 문제가 내가 원하는 대로 해결될 것을 위해 주신 응답일 수도 있지만, 반대로 내가 오늘 이 기도를 하고 있는 이것을 하나님이 너무 좋아하시고 너무 기뻐하시고 이 걸음을 계속 걸을 수 있도록 격려해 주시려고 그런 응답을 주셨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 해석 잘못해놓고 꿈을 탓하면 안 됩니다. 내가 해석을 잘못해놓고 하나님과 응답을 탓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바울 주변에 있던 많은 사람들, 그들은 정확한 응답을 받았습니다. 정확한 예언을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고통이 있으니 예루살렘으로 가지 말라라고 해석을 잘못했을 뿐이에요. 바울은 이것을 해석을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올라가겠다. 그래서 여러분, 때때로는 성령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어떤 일들과 그 앞에서 우리의 결심, 이 두 개가 어긋날 때도 있지만 둘 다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성령의 응답과 바울의 결심은 어긋나는 일이었죠. 보통 사람들이 볼 땐 그렇게 말하면 바울 같은 사람은 야, 성령에 불순종하는 사람으로 또 해석되어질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이것은 성령에 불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야말로 바울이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에 충성하는 일이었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내가 받은 응답에 대하여 다른 사람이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면 성령에 불순종하는 사람으로 자꾸만 정죄를 합니다. 자기 해석을 마치 진리인 것처럼 하나님의 뜻인 것처럼 해석한다는 말입니다. 우리 혜성의 성도들, 기도 생활과 기도의 체험의 수준이 낮아서 지금 정 목사님이 하는 일이 도대체 4차원의 이야기처럼 들리고 도무지 알아들을 수 없는 이야기로 들리는 분들은 이런 죄를 범할 가능성도 없어서 오히려 안심하시면 됩니다. 따라하십시다. 오히려 안심입니다. 뭔 이야기를 하는지 모르는 분들은요, 그냥 상관없어요. 그런 죄나 잘못을 범할 일이 없으니까 그냥 기도하고 그냥 계속 살던 대로 사시면 돼요. 근데 기도 생활 좀 한다 하면서 응답받는 분들, 내가 응답받았다 하는 분들, 이런 분들이 이런 문제에 잘 넘어져요. 내가 좀 마음의 확신을 받고 응답받고 사인 좀 받고 뭔가 마음의 감각이 좀 일어나고 내 마음속에 성령의 음성 같은 것들이 들려질 때 요 수준의 사람들이 주로 잘못해요. 뭐든지 조금 아는 사람이 큰 잘못을 범하는 것처럼 말이에요. 다 아는 것처럼 착각하듯이 그렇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이 말씀으로 결론을 맺기를 원합니다. 주어진 말씀에 대한 결심이 기도 응답 받는 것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이미 성경이 명령한 일에 대하여 앞, 뒤 가리지 않고 순종하고 충성하는 것이 기도 응답 받아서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오늘 하루를 살 때 여러분 기도 응답 받고 살지 말지를 결정하십니까? 그냥 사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살까를 결정하는 것처럼, 기도 가운데 결정하는 것처럼 여러분 전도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를 기도 응답받고 일하십니까? 순종해야 될지 말아야 할지를 기도 응답받고 난 다음에 결정하십니까?
내가 교회를 섬기고 목회자를 섬기고 성도들을 섬기는 것을 기도 응답 받고 결정하십니까? 이거 다 틀린 일이에요. 그런 건요, 바울처럼 결심하는 일이에요. 이것이 하나님의 기쁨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것이 불변하는 하나님의 진리다. 여러분, 그 일에 대해서는 누가 무슨 말을 하든지 그 일에 형통함이 있든지 그 일에 어려움이 있든지 개의치 않고 걷겠다는 바울의 결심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말입니다. 응답받고 예배 드리러 오실 겁니까? 응답받고 전도하실 건가요? 응답받고 사랑하실 겁니까? 여러분, 응답받고 겸손하게 지내실 건가요? 우리가 살아가는 대부분의 신앙적 가치는요, 사실은 응답 여부하고는 상관없이 이미 말씀으로 주어졌고, 이미 우리는 바울처럼 내가 이 길을 가는 길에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나는 용서하리라, 나는 섬기리라, 나는 인내하리라. 신앙의 가치는 거기에 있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는 가치를 굉장히 높여놓고 성령의 응답과 음성을 굉장히 떠받들면 믿음 좋은 사람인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실제로는요, 굉장한 불순종의 사람들이 그 기도 응답을 핑계로 불순종합니다. 사랑을 해야 되는데 누구를 위해 기도해보니 하나님이 그 사람 좋아하시지 않는 것 같더라. 지금 그 사람이 하고 있는 일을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 같더라. 해석상의 오류 속에서 그 사람을 사랑하고 그 사람을 돕고 그 사람에게 인내하고 그 사람을 용서하고 그 사람을 품어야 할 성경적 진리를 자기가 해석 잘못해놓고 합리화시키는 불순종의 사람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기도를 앞세우고 응답을 앞세우는 것이 오히려 불순종의 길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성령을 앞세우고 응답을 받아 그 응답에 대한 잘못된 해석으로 하나님의 사람의 길을 가로막을 수도 있다는 사실. 오늘 여러분 뭘 기도하시겠습니까? 목사님, 그런 식으로 설교하면 오늘 기도하라는 말입니까? 말라는 말입니까? 하라는 말이죠. 왜 기도해야 됩니까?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지만 나는 이 길을 가야 하는데 내가 결박과 환난 앞에서 꿇어 엎드리지 않도록, 주저앉지 않도록 하나님 내게 힘 주십시오. 여러분, 이 기도를 해야 되는 겁니다. 오늘 하루 세상 속에서 여러분 살아야 할 때 뻔히 보이는 문제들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기도가 그 문제를 없애달라고 기도하는데 어떤 면에서는 하나님, 이 문제가 눈에 보입니다. 이 문제 속에서 내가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이 문제 속에서도 내가 끝까지 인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힘 주십시오. 어쩌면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기도는 이런 기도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돌파를 앞에 놓고 기도하는 여러분 마음속에 어쩌면 성령의 역사나 하나님의 응답보다 여러분의 결심이 필요한 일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결심을 안 했기 때문에, 못하기 때문에 뭔가 마음에 불안이 일어나고 이래야 될지 저래야 될지 몰라서 하나님 앞에 기도로 떠넘겨 놓고 있기는 하지만, 하나님 편에서는 얘야, 이 문제는 내가 결정할 게 아니고 네가 결심해야 될 문제일 것 같다. 네가 결심하고 행해야 내가 뭘 도와주든지 말든지 하는 거지. 네가 행하지도 않는데 내가 무슨 역사를 한단 말이냐. 어쩌면 여러분의 기도 제목 여기 걸려있는 것 중에 엄청나게 많은 기도 제목들은 여러분이 길을 열어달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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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는데 하나님 편에서는 네가 움직이면 내가 도울 거야. 오히려 지금 서로 그렇게 미루고 있는 응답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저는 오늘 기도의 응답도 정말 중요한데 결심도 정말 중요하다. 성령의 음성이라는 것과 나의 순종이라는 것 사이에서 인간은 이것을 모순과 뭔가 갈등으로 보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에게 존재하는 하나님의 뜻의 두 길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성도들이 깨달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을 놓고 기도한다는 사람들과 응답받았다는 사람들의 말에 너무 귀 기울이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응답받은 걸 제가 맞다 틀렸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 제가 하나님도 아니고 그 사람도 아니니까. 그러나 그것을 해석하는 그 사람이 꼭 맞는 말을 한다고 볼 수는 없는 겁니다. 틀린 말 하지 않는 아가보라는 선지자도 또 주의 백성들과 제자들도 올바른 응답을 받아놓고도 잘못 해석했던 것처럼 여러분 주변에 기도한다는 사람들도 마찬가지 일을 저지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남의 기도에 여러분 인생 맡기지 말고 여러분의 인생은 여러분의 결심, 여러분의 기도로 이끌고 나가야 됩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목사에게 여러분 인생 맡기지 말고 여러분의 결심으로 여러분 인생을 이끌고 나가셔야 합니다. 그게 진짜 믿음입니다. 남의 손에 맡기지 마십시오. 그러니 오늘 기도하셔야 됩니다. 왜요? 목사도 여러분 위해 기도하겠지만 여러분 인생은 여러분의 결심에 달려있거든요. 해석상의 오류, 결심의 중요성. 오늘 아침에 꼭 기억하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